결혼할 마음이 있는 남자들을 보면 연애만 하고 싶은 남자들이랑 행동면에서 확연하게 좀 티가 나. 근데 이 차이들을 잘 몰라서 연애만 하다 끝나는 경우가 많아. 그래서 오늘은 결혼까지 생각하는 남자들의 행동에 대해서 알아볼 거야. 이건 단순히 내 망상이 아니라 남자친구 포함 내 주변의 여러 명의 남자들이 하나같이 하는 말들이니까 집중해서 들어봐. 첫 번째로 고가의 상품에 관심이 줄어들어. 결혼을 생각하는 남자들은 그렇지 않은 남자에 비해서 돈에 대한 소비 욕구보다는 유지하고 모으고 싶은 욕구가 더 강해. 왜냐하면 여자도 마찬가지겠지만 남자들은 결혼할 때 돈이 더 많이 들어가거든. 그래서 예전에는 비싼 옷을 좋아했던 남자가 스파 브랜드에 관심을 가진다던가 옷을 잘 안 살 수도 있어. 그 외에 액세서리나 차 이런 것에 대한 욕구도 많이 줄어들게 되지. 그래서 네가 쇼핑하는 거 관심 많아요? 라고 물어봤을 때 남자가 예전에는 그랬는데 지금은 좀 줄어들었어요 라고 이야기를 한다면 연애만 하고 싶은 남자일 확률은 적은 거라고 봐도 좋아. 두 번째로 아기에게 눈길이 많이 가는 남자야. 원래부터 어린 아이나 아이를 좋아하는 남자를 말하는 게 아니고 남자가 20대 때는 아이에 대한 관심이 별로 없다가 30대에 접어들면서 점차 아이들에게 눈길이 오래 가는 경우가 있어. 이건 본능적으로 자신도 아이를 갖고 싶은 시기가 찾아왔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눈길이 가게 되는 거야. 인간의 뇌에는 망상활성계라고 있어. 이건 쉽게 말해서 나한테 어떤 욕구가 생기게 되면 그쪽으로 관심이 쏠리게 하는 기능을 해. 예를 들어 네가 어젯밤에 유튜브로 떡볶이를 먹는 영상을 봤고 너도 떡볶이가 먹고 싶다는 욕구가 생기면 그 다음날 유독 떡볶이 가게가 네 눈에 더 띌 거야. 세 번째로 딩크에 대해 부정적이야. 물론 딩크족도 많고 아이는 나중에 갖고 싶다는 생각을 가진 커플들도 많아. 하지만 남자들은 이미 알고 있어. 시간이 지날수록 아이를 가질 수 있는 확률이 줄어들고 있다는 걸. 그래서 결혼을 생각하는 남자들은 주로 결혼하면 바로 아이를 갖고 싶다는 생각을 많이 하지. 그리고 이건 인간의 기본 본능이기 때문에 아무리 사회 추세가 달라진다 해도 나이를 먹을수록 아이에 대한 본능 역시 더 커지는 거야. 네 번째로 친구들과 약속을 잘 안 잡아. 친구들과 약속을 잘 안 잡는 이유는 약속을 나가기 싫어서가 아니라 약속을 잡을 상황이 별로 생기지 않기 때문인데, 왜냐하면 주변 친구들 중에 절반 이상이 기혼자면 약속을 잡고 싶어도 친구들이 집에서 잘 나올 수가 없거든. 그래서 만약에 네가 만나고 싶은 남자가 결혼까지 생각이 있는 남자라면 한번 물어봐. 친구들이랑은 자주 보는 편이에요? 이렇게. 근데 남자가 제 주변의 대부분은 결혼을 해서 자주 못 봐요 라고 한다면 이 남자 역시 주변의 영향을 많이 받아서 결혼에 대한 압박이나 니즈가 덩달아 커지는 시기일 거야. 다섯 번째로 자기 친구나 가족에게 널 소개시켜주고 싶어해. 남자는 만나는 여자가 자신의 가치를 올리는 여성이라 생각이 되면 다른 사람들에게 소개시켜주고 싶은 경향이 있어. 소개라는 행위를 통해서 자신의 가치를 타인에게 인정받고 싶은 거지. 그래서 처음에는 친구들을 통해서 자신의 가치를 인정받으려고 하고 그 다음에는 가족에게 자신의 가치를 인정받으려고 하지. 자신이 얼마나 괜찮은 여자를 만나고 있는지 말이야. 근데 만약 너를 남자의 주변 사람들에게 소개시켜줄 마음이 별로 없는 것 같다면 그건 너와 결혼까지 갈 마음이 별로 없기 때문이라고 봐도 좋아. 여섯 번째로 자신의 가치관과 생각에 대해서 많이 이야기를 해. 물론 요즘 이혼하는 커플들도 많지만 누가 이혼을 하길 원하겠어. 이왕 하는 결혼이라면 평생 함께하길 바랄 거야.
연애만 하길 원하는 남자의 경우에는 자신의 가치관과 여성의 가치관이 서로 비슷한지에 대해서는 별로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아. 왜냐하면 말 그대로 연애만 할 거니까 진지한 이야기를 굳이 하지 않지. 대신 여자의 외모나 몸매, 나이 이런 걸 훨씬 더 많이 봐. 하지만 결혼은 둘이 오랜 시간을 보낼 거기 때문에 자신과 성격이 잘 맞는지 가치관은 비슷한지 꽤 신중하게 볼 수밖에 없어. 그래서 이상형의 우선순위가 성격이라 말하거나 대화를 할 때 자신의 생각과 가치관을 자주 공유하는 편이라면 결혼을 결심한 남자라고 봐도 좋아. 일곱 번째로 더 많은 테스트를 해. 예를 들어 데이트할 때 여자가 남자 쪽으로 오는 건 어떻게 생각해? 너는 돈을 주로 어디다가 써? 너는 남자 볼 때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게 뭐야? 이런 식으로 대답하기 곤란한 질문을 더 많이 해. 만약 이런 곤란한 질문이 나온다면 이런 건 다 결혼 전 남자가 하는 테스트라고 봐도 돼. 이런 테스트를 많이 하는 이유는 자신이 결혼해도 상대가 자신을 존중하고 대우해줄 사람인지 아니면 그저 결혼하기 좋은 호구를 찾는 여자인지를 확인하고 싶기 때문이야. 그 외에도 결혼 후에도 맞벌이 하는 건 너 어떻게 생각해? 신혼집에 대한 뭐 로망 있어? 해외여행은 자주 가봤어? 이런 질문들도 모두 테스트에 속한다고 봐도 돼. 그래서 이때 이 테스트에 대해서 어떻게 말을 해야 하는지가 중요해. 자, 지금까지 결혼까지 결심한 남자들이 하는 무의식에 대한 행동들을 알아봤어. 이런 행동들이 자주 나온다면 결혼할 생각이 있는 남자들이니까 이때 네가 남자를 대하는 태도가 매력적이라면 충분히 빠르게 결혼까지 갈 수 있을 거야. 매력적인 행동이 궁금하다면 더보기란에 매력의 과학 무료 전자책을 읽어보길 바랄게.